흔들리지 마라. 너의 필드에선 골퍼의 혼, beres kiwami, 혼마 골프.
안녕하세요. 김자영 프로입니다. 제가 올해 혼마클럽을 사용하고 2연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에서 우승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양수진 프로입니다. 올해 팀 혼마 일원이 되어 SOE 챔피언십에서 우승이라는 좋은 선물을 받게 되었는데요. 제2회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시고 좋은 성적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9월 24일 정상 컨트리클럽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제2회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저희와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 그럼 10월 8일 우정힐스 컨트리클럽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팀혼마 안신애 프로입니다. 제2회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또 여러 프로그램들을 같이 하면서 함께 즐길 시간이 마련됐다고 합니다. 같이 와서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고, 이번 하반기 시즌이 곧 시작되는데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 또 안신애 프로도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주 프로입니다. 작년 1회 대회에 이어 올해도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 너무 좋은데요. 작년에 벙커샷 레슨과 사인회를 하고 했는데 올해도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작년보다 향상된 여러분들의 실력을 기대할게요. 화이팅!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에 저를 만나러 오세요.
제2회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지금 혼마골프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 클릭 클릭!
안녕하세요. 김자영 프로입니다. 올해 혼마클럽으로 2연승을 할 수 있었는데요. 잠깐. 안녕하세요. 김자영 프로입니다. 제가 올해 혼마클럽을 사용하고 2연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혼마 VIP <laughs> 못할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우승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자영 프로입니다. 제가 올해 혼마클럽을 사용하고 2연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혼마 초청 챔피언
VIP 챔피언십.
혼마 VIP.
올해 대회는 작년보다 규모도 더 커지고 더 다양한 행사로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많이 기대가 돼요. 자, 제2회 초청, 아, 뭐야. <laughs> 그만큼 규모도 더 커지고 더 다양한 행사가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이게 아니잖아. 제2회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저희와 함께 즐길, 아, 다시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go go!
안녕하세요. 팀혼마 안신애 프로입니다. 이번 <laughs> 죄송합니다. 제2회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혼마 제2회 VIP 초청 챔피언십. <laughs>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laughs> 제2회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수진 프로입니다. 올해 팀 혼마 일원이 되어 SOL 챔피언십에서 우승이라는 선물을 받게 되었는데요. 명품 클럽 명품. 안녕하세요. 양수진 프로입니다. 올해 혼마 예. 이제 이것도 안 돼. <laughs> 잠깐. 혼마 VIP 초청 챔피언십 스타트!
흔들리지 마라. 너의 필드에선.